국민저항본부 강원본부장인 정함철 본부장님께서 말씀이 있으시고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했죠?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동지 여러분. 참 여러분 이렇게 많은 이제 실망과 아픔 속에서도 그래도 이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치고 계신 여러분을 보니까 정말 더욱 착잡하고 더욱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정말 잊지 맙시다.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모였는지, 우리가 그 엄동설 안에 왜 거리에 나왔는지, 그 비 눈보라를 맞으면서도 우리가 왜 외쳐왔는지 그때를 다시 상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맞서 싸우던 그들이 이 태극기 들었던 우리 애국 시민들, 그리고 우리가 만들었던 정당, 그 위에 우리가 가고 있는 이 모든 발자취가 그들에게는 심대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도록 온갖 음해와 거짓으로 지도부의 발을 묶고 동지간의 불신과 반목을 일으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럴수록 우리는 더욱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중에 이런 시련이 있다는 것은 더 큰 희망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말 당부드립니다. 더 이상 동지간에 비난하거나 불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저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이곳에 들어오신 이후로 처음으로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정말 부끄럽고 죄송스럽고 정말 우리 국가 국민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했던 그분을 우리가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이런 수치를 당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대한 잘못과 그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정말 가슴이 아플 것입니다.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태극기를 들었던 우리가 우리 서로를 향해서 비난의 목소리를 외칠 수 있단 말입니까?
설령 우리 앞서가는 지도부가 잘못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 탓하기보다 더욱 뭉쳐 일어서야 할 때가 아닙니까? 우리가 싸워야 할 적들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 그들이 이 나라를 망치기 위해서 온갖 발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째서 뒤로 물러서면서 서로를 향해서 삿대질을 하고 있단 말입니까? 애국 동지 여러분, 일전에 제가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지난 삼월 십일 탄핵 인용 이후에 우리 태극기 민심이 둘로 나뉘었습니다. 계속 분열에 분열에 거듭했습니다. 그 분열의 중심에 제가 누가 있다고 얘기했습니까? 바로 함께 들었던 김진태 의원이 있었습니다. 그분에게 분명히 책임을 저는 묻고 싶었습니다. 그분이 조금만 더 나섰더라면 흩어졌던 태극기 민심을 다시 뭉칠 수 있었는데 결국 그분이 지금 어찌 됐습니까? 어제 판결로 일 심에서 이백만 원 선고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흩어지면 죽는 겁니다. 우리가 뭉쳐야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나서 주십시오. 이 자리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 나서 주십시오. 우리 태극기 민심을 정말 엄동설에서 울부짖던 태극기 민심이 다시 뭉칠 수 있도록 다시 중심에 우뚝 서 주십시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선 과정을 거치면서 여기 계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대한문에 계시는 분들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저도 끝까지 후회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은 당권 경쟁을 하자고 한 게 아닙니다. 이미 예견됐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지난 노무현 정부 때부터 아스팔트에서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외쳤던 그 모든 시민운동가들이 정말 염원으로 외쳤던 것이 바로 정당이었습니다. 정말 애국 시민의 중심이 되는, 그래서 애국 국민들의 민심이 그대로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정당 창당이 정말 염원이었습니다. 매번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다가 이번에 태극기 민심이 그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이번에 창당했던 새누리당은 단순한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시 정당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세운 정당인데 이것이 무너지면 우리의 모든 희망이 무너지는 겁니다.
여기 어떻게 그 개개인의 이해관계가 얽힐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선 이후에 분명히 지도부의 책임이 있습니다. 저 또한 책임이 있습니다. 저도 이 강원도당에 우리가 창당 당시에 제가 창, 도당 위원장을 맡겠다고 제 스스로 자임을 했습니다. 우리 모든 동지들 동의를 해줬고 그래서 지금까지 끌어왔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저는 우리 강원 동지들에게 제 신임을 저는 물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서 흩어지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저 문재인과 저 반역도당이 이 자유 대한민국을 파멸시키려고 지금도 발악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끼리 싸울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조원진 의원님께 부탁드립니다. 저도 끝까지 조원진 의원을 위해서 끝까지 후회 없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제 스스로도 의원님이 당선되기를 바라고 뛴 것은 아닙니다. 물론 홍준표 후보가 중도에서 무너졌더라면 조원진 의원 중심으로 우리는 대동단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홍준표 후보가 완주했을 때 저는 조원진 의원님이 어떤 결단을 하지 않을까 저도 기대했습니다. 물론 자유한국당에서 어떤 명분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저도 자유한국당 지도부에 수차례 부탁을 하고 제발 당신들이 업소를 했으라도 우리 새누리당 그리고 우리 태극기 민심이 다시 한번 뭉칠 수 있도록 명분을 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는데도 그들은 끝내 주지 않았고 우리에게 굴복하고 돌아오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결심을 했습니다. 설령 조원진 후보가 포기하고 접더라도 내 소중한 한 표는 홍준표에게 주지 않겠다고, 그것이 내 후회하지 않는 한 표라고 저는 마지막 날까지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조원진 후보님께서 끝까지 완주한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선거 기간 내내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칠 수가 있었고 탄핵의 더러운 음모와 그 거짓을 국민들에게 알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승리한 거 아닙니까? 이제 조원진 의원님께 정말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침묵하고 뒤로 계시지 마십시오. 더 이상 뒤에 계시면은 태극기 민심과 우리 애국 민심들이 그 분노한 민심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지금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기가 그 세 분에게 있습니다. 정광용 사무총장과 조원진 의원 그리고 김진태 의원, 그 세 분이 한자리에 모여주십시오. 그리고 대의를 위해서 뭉쳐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태극기 민심을 바라는 결과 아닙니까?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변희재 대표에게 이번에 공언을 했습니다. 변희재 대표가 너무도 많은 사실과 다른 내용과 그리고 너무 과장된 내용으로 인해서 정광용 사무총장에서 너무나도 많은 동지들이 불필요한 불신과 반목을 갖게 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십육 일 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 자리에 갈 때도 사전에 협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대안을 제시했고 분명히 그 대안으로 가면은 길을 풀 수 있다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아무런 사전에 협의가 없었던 사무총장 해임 결의라는 바람에 저는 그 자리에 박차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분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변희재 대표에게 정말 당신의 논객으로서 정말 진실과 정의를 얘기한다면 저와 공개 토론하자고 제가 제안을 했고 변희재 대표가 이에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원진 의원님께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변희재 대표도 우리의 애국 시민에게 소중한 자산입니다. 제가 그분과 싸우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가 싸워야 할 적들은 종북 세력들이고 저들과 제가 목숨을 걸고 맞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동지를 향해서 저는 칼을 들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조원진 의원님, 결단해 주십시오. 이제 나와 주십시오. 나와서 사무총장과 손을 잡으십시오. 그 길만이 우리 태극기 민심을 하나로 뭉칠 수 있고 우리 태극기 민심을
어.
조원진 의원님의 결단만이 이 분열된 태극기 민심을 다시 하나로 뭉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력하게 부탁드립니다. 함께 수고하셨던 변희재 대표, 정미홍 대표님, 그리고 허평환 장군님, 누구 하나 우리에게 버릴 자손들이 아닙니다. 정말 함께해야 되고 우리의 태극기 민심, 우리 소중한 국민을 이끌어야 될 주역들 아닙니까? 그분의 사사로운 감정을 버리십시오. 나라가 망해가는데 사사로운 감정에서 이겨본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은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정광용 사무총장님께도 정신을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모진 고난 속에서 이 험난한 이 어려움을 지금까지 타개해온 거 모든 국민들이 인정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그 마음에 있는 상처, 그 마음에 받은 아픔과 고통을 누구만 봐도 제가 더 이해를 하고 여기 계시는 동지님들 한 마음으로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그 아픈 감정을 접고 이제 우리 태극기 민심에 정말 울부짖는 태극기 민심에 희망을 주십시오.
어. 어.
다시 하나로 뭉쳐서 저 문재인 반역도당이 맞서서 목숨을 걸고 싸울 수 있게끔 중심에 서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끔 반드시 굳건하셔야 합니다. 절대 좌절하실 분이 아니시라는 걸 압니다. 그분을 한 번도 본 적 없지만, 가까이서 본 적 없지만 저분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목숨까지 내어걸겠다고 다짐했던 외국 국민들이 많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외치고 싶습니다. 우리가 한 겨울 내내 외쳤던 탄핵 무효를 외치면서 제 발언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